밤새 평안하셨습니까?
네.
네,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 말씀이 온전히 우리 삶에 이루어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어, 금일 말씀의 범위는 사무엘상 십칠 장부터 십구 장까지 있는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각 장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장의 내용은 어, 블레셋 장수 골리앗의 도전, 다윗의 출전 의사표시, 다윗의 신앙 고백과 출전, 다윗과 골리앗의 논쟁, 다윗의 골리앗을 물리침, 승전한 다윗과 사울입니다. 십팔 장은 어, 요나단과 다윗의 우정 언약, 사울의 다윗에 대한 시기, 사울이 다윗의 창을 던짐, 결혼을 빙자한 다윗 제거 음모입니다. 십구 장은 어, 사울에게 다윗을 변호하는 요나단과 사울의 맹세, 사울의 다윗 살해 명령, 다윗의 나이오피신과 사울의 추적입니다. 오늘 말씀은 십팔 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십팔 장을 좀 더 살펴보면 어, 십팔 장은 요나단과 다윗의 우정의 언약, 사울의 다윗에 대한 시기, 사울이 다윗에게 창을 던짐, 결혼을 빙자한 다윗의 제거 음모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십팔 장에서 사울과 다윗과의 불편한 관계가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그 시작은 단순한 노래 한 구절 때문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침에 목소리를 내는 게 쉽지 않으시겠지만 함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창하여 가로되 사울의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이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가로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을 돌리니 그의 더 얻을 것이 나라밖에 무엇이냐 하고. 이 다윗이 십칠 장에서 골리앗을 물리친 후에 사울의 신임을 얻어 군대의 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전장에 나가서 블레셋을 물리치고 돌아오는데 여인들이 나와서 예, 환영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수천인데 다윗이 죽인 자는 수만이라고 다윗의 공을 더 높게 치하했습니다.
이 공을 세운 다윗을 민중이 칭찬하는 것 좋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울과 다윗을 비교하는 칭찬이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본성이라는 것이 다 좋았다가도 비교가 되기 시작하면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악한 본성이 튀어나오는 것입니다. 사울은 원래 자기를 드러내기 좋아하는 성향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한참 신참 부하와 왕인 자기가 비교되자 사울의 본격적인 질투심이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이 십오 장의 아말렉 진멸 사건에서 사울의 이 자아중심적인 성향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십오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더니 혹이 사무엘에게 고하여 가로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돌이켜 행하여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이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사울에게 별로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뭐는 중요합니까? 예, 자기의 공적은 정말 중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공적, 나의 성과, 아말렉을 무찌른 것에 대한 자기 기념비를 먼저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 공적을 좋아하고 자기를 과시하기를 좋아하는 사울은 이 십사 장에서도 헛된 맹세를 통하여 이 아들과 병사들을 굉장히 괴롭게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자신을 높이고 높임을 받아야 직성이 풀리는 것은 이거는 누구의 정신입니까?
사단의 정신.
네, 바로 사단의 정신입니다. 이런 사단이 좋아하는 습성을 따르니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예. 결국에는 사단이 이렇게 쾌재를 불렀을 것입니다. 오, 사울 잘한다. 잘해. 이런 사울은 슬슬 사단의 지배 아래 들어갔던 것입니다. 십사 절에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신이 사울에게 떠나고 여호와의 부리신 악신이 그를 번뇌케 한지라. 사단이 사울이 생각, 사울의 생각을 지배하자 사울은 자꾸만 뭐 하게 되는 겁니까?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악신의 지배로 사울에게 다윗은 조력자가 아니라 자신의 왕위를 넘볼 수 있는 멋밖에 안 되는 거예요. 라이벌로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교만과 질투가 그의 마음속에 들어온 이후로 더 자주 사탄의 영에 사로잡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운 전쟁 영웅을 죽이려고 창을 던졌던 것입니다. 십일 절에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못 박, 못 박으리라 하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질투심으로 인하여 사탄의 영에 지배하여 있게 되자 자기 자신에 대한 통제력을 잃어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늘에서 놓고자 했던 루시벨이 사탄이 된 것처럼 자기를 높이고 자기 공적에 집중한 사울은 사단의 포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누구든지 자기 자신을 높이고 자기 중심적인 사람은 언제든지 사단의 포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사울이 다윗을 경계한 이유는 십이 절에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하나님께서 사울 자신의 마음 가운데 떠나 계시는데 다윗과는 함께함이 보였기 때문에 두려워했다고 했습니다. 십이 절에서 다윗의, 다윗의 매 순간 형통함은 다윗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나타난 자연스러운 결과였던 것입니다. 종종 사람들은 부자나 권력을 가진 사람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부러워합니다. 아니면 이런 사람들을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근데 정말 우리가 좋아하거나 부-, 부러워하거나 또는 두려워할 대상은 다윗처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아멘.
사울은 자기를 떠난 하나님께서 언젠가 왕위를 다윗에게 줄 것이라는 공포감에 사로잡혀 계속해서 다윗에게 말도 안 되는 조건을 내세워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이 십칠 절부터는 결혼을 조건으로 다윗을 사지로 내몰게 됩니다. 이 결혼 지참금 대신에 블레셋의 양피를 백 개를 가져오라고 시킵니다. 이 성경 말씀에 이렇게 양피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여기서 양피는 단순한 양의 피가 아니라 이 남자의 생식기의 포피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전시도 아닌 상황에서 적진에 들어가 적군의 양피 일백 개를 베어오라는 명령은 정말 해오라는 명령입니까? 아니면 거기 가서 죽으라는 명령입니까?
죽으라는.
한마디로 적의 손에 잡혀 죽든지 꼴보기 싫으니까 너 다윗 더 이상 내 앞에 뭐 하지 말아라? 나타나지 말라는 뜻인 것입니다. 이런 사울의 다윗에 대한 질투심은 이 블레셋과 전투에서 죽기 전까지 다윗을 제거하는 일에만 몰두하게 했습니다. 다윗을 잡히면 혈안이 되어 줄곧 병사들을 데리고 사방팔방으로 돌아다녔습니다. 사울의 사십 년간 통치 중에 사분의 일인 십 년간을 오로지 다윗을 추적하는 데만 시간을 다 허비했던 것입니다. 만약 반대로 다윗을 중용해서 다윗을 잘 활용했더라면 사울의 인생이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질투는 상대방도 물론 괴롭게 만들지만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을 죽이는 결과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질투하고 싫어하고 심지어는 이 사람을 어떻게 죽일까 매일같이 말씀 묵상하듯이 묵상을 하는 사람이 멀쩡할 수 있겠습니까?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건강할 수 있겠습니까? 말씀 묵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묵상을 해야지 사람이 묵상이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수많은 사람들이 말씀 묵상보다는 누구 묵상을 많이 해요? 사람 묵상을 많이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내 주변에 능력 있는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사울도 능력 있는 다윗을 시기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이 정말로 신경 써야 했던 것은 다윗에게 라이벌 의식을 느낄 것이 아니었습니다. 나를 떠나간 하나님이 왜 다윗에게는 함께하는가를 살피고 다시 사울 자신과 하나님이 함께하는 방법이 무엇인가를 찾아야만 했던 것입니다.
아멘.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을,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사울의 딸 미갈도 그를 사랑하므로 사울이 다윗을 더욱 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그런데 갈수록 사울 자신은 사단의 영의 지배를 받고 있는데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늘 형통한 것을 목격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신앙인들이 가장 신경 써야 할 것은 사울처럼 라이벌이 아니라 내 안에 정말로 하나님이 계시는지 안 계신지에 대한 여부인 것입니다.
아멘.
내 삶의 가장 중요한 목표는 하나님과 동행인 것입니다.
아멘.
이웃집이 아파트를 샀네. 어, 배가 아프죠. 또 옆집 아이가 서울대를 갔네. 배가 더 아픕니다. 친구 남편이 승진을 했네. 이것도 역시 배가 아프죠. 주변과 늘 비교하면서 왜 나는 이렇게밖에 못 살까? 내 남편은, 내 아내는, 내 자식놈은 이렇게 비교하는 인생을 살다 보면 사울과 같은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모두는 비교하기 위해서, 비교당하기 위해서 태어난 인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모두는 각자 그 존재 자체만으로 소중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나 혼자만을 위해서라도 십자가의 고난을 능히 감수할 그런 귀중한 존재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한 영혼의 가치에 대하여 영감의 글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한 영혼의 가치를 누가 능히 평가할 수 있겠는가? 만일 그대가 그 가치를 알고자 하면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거기서 그리스도께서 핏방울과 같은 땀을 흘리시면서 몹시 고민하시는 그분에 주목하여 보라. 십자가에 달리신 구주를 바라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낙담의 부르짖음을 들어보라. 상처를 입은 머리와 찔린 옆구리와 상한 발을 바라보라. 그리스도께서 온갖 위험을 무릅쓰신 것을 기억하라. 우리의 구속을 위하여 하늘 자체가 위험을 무릅썼던 것이다. 한 명의 죄인을 위해서라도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목숨을 버리셨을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십자가에 가까이 나아간다면 거기서 그대는 한 영혼의 가치를 평가할 수 있을 것이다.
아멘.
오늘 이 하루도 이 영감의 말씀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의 교훈을 얻게 됩니다.
타인을 칭찬할 때는 질투를 유발하게 하는 칭찬을 조심해야 합니다. 질투를 유발하게 하는 칭찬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위험을, 위험에 빠뜨리게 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둘째, 자기를 내세우고자 하는 공명심, 공정주의는 사단의 지배하에 빠지게 됩니다. 마지막, 내가 두려워할 대상은 라이벌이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 대한 적용입니다. 첫째, 나는 내 주변의 사람들이 인정받고 높임을 받을 때 어떤 태도를 보이십니까? 둘째, 나는 다윗처럼 매 순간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입니까? 오늘 이 적용의 두 질문을 가지고 잠깐 스스로 답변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답변들을 다 해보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이제 기도 제목을 말씀드리고 제가 기도하고 또 개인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에 내방리 집수리 봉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어, 집이 워낙 낮고 구조가 좋지 않아서 집수리가 쉽지 않은 상황인데요. 이 내방리 집수리를 잘 마쳐서 또 어려운 가운데 있는 한 가정이 큰 유익을 얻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어, 병원 홍보를 위해서 요즘 이제 좀 더 병원 홍보를 강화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직원은 간호부의 임현주 간호사입니다. 그 다음에 부서는 에버그린 센터, 병실은 삼백구 호. 그 다음에 사회적으로는 우크라이나와 이 러시아와 전쟁 종식을 위해서 또 난민들을 위해서 정말 우리는 이렇게 편안하게 살고 있지만 그 전쟁을 치르고 있는 어, 국가들은 얼마나 정말 힘들겠습니까? 하루속히 전쟁이 종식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마지막으로 개인 구도자들을 위해서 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이 아침 우리 마음의 사울처럼 나 자신을 높이고자 하는 마음, 끊임없이 주변과 비교하는 마음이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저희들의 마음에 친히 임재하여 주셔서 사단의 정신을 버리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겸손을 닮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연약한 저희들의 심령을 성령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셔서 늘 평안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나를 위하여 갈보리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마다하지 않으신 주님의 사랑을 마음에 새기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아멘.
환절기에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또 이 병원에 거주하는 모든 환우들 오늘도 주님의 능력으로 말씀의 힘으로 치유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구원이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